해줘 해줘. 슛! 일단 카트. 만데미지요? <laughs> 일단 요거는 이제 야수와 가겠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모피읍까지 가시면서 사기 좀 쳐주고 소재 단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job, good job. 음흠. 좀 정석으로 맛있는 build. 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방금 봤어. 그 마로마로야. Nice. 어, 좋았다. 마로마로 is good. 역시. 가버렸? 아, 까비. 뭐 어쨌든 죽겠죠. 좋습니다. 때리고 때려주면 깔끔하게 승리까지. 그 트런들 기준으로 제일 좋은 챔피언들이 암살자, 그리고 이제 원딜, 요 두 챔피언들이 진짜 좋습니다. 탱커나 mage는 좀 빡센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자, 이거 깔끔하게 참수자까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어. 참수자 가면서 참수자 stack 쌓아주면서 궁극기 한방 제드를 한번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Nice. 한번 가봅시다. 음흠. 빵같잼. 거기다 유령 배제자까지 있음. 어, 잘하는데? 늦으신데 이거는? 못 먹잖아 너. 가버려? Nice! 좋습니다. 오케이. 참수자 데미지 예? <laughs> 아니 거짓말 치지 마. 아니 장난치지 마. 아니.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그런 날도 있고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좀 봐주세요. 또 돌리겠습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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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보석 gauntlet까지. 좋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아! 아 랜덤이구나. 아 infinity를 못 가는구나. 급조목일 줄 몰랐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음흠. 아니 궁 대변이요? 나 데미지 미쳤죠? 이 정도면 됩니다.
아우씨, 궁이 안 써지냐 어떡해? 가버려! 참수자, 어우, 천, 천육백. 그래도 잘 나왔네요. 보건 오백. 어. 자, 인피니티 들어가 봅시다. 슛! 깔끔하게. 여러분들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닙니다. 아, 그냥 나온 거예요. 나 몰라, 난 몰라. 일단 인피니티. 자, 팔고 해가지고 이제 뭐 필멸자나 도미닉 갑시다. 슛! 깔끔하게 <laughs> 필멸자까지. 아니, 저 사기치는 거 아닙니다. 그 오해하지 마세요. 운이 좋은 거라고 해주시면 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아니 아니 사기 아니야. 기돌, 기돌까지. 궁 없긴 해. 나는 천천히 싸워도 될 듯? What? 쟤, 야, 쟤, 쟤 죽었다. 가버려! 오키도키. 좋습니다. 야, 룰루가 풀핀데 죽었는데? 천이백. 보건 사천육백. 이거는 행운 파편 먹죠? 예, 어차피 그 필멸자 있기 때문에 행파 먹읍시다. 음흠. 자, 일단 참수자를 좀 쌓아봅시다. 예. 그래서 조금만 쌓아봅시다.
집중하세요.
데미지는 고트긴 하고요. 이건 이제 저 친구가 먹어줘야 되죠? 오케이. 알아서 해주겠죠? 가버려! 삼천 데미지! 슛! 골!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거침없는 질주까지. 하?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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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시간, 오케이, 알겠어요. 처형시간 알겠습니다. 예, 랜덤. 암살자 슛! 독사의 송곳니까지. 에스급. 자, 독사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 검법. 이건 좀 맞으면 아프긴 해요. 이거 상대 궁에, 궁에 궁 써야 돼. 궁에 궁 써야 돼. 알죠? 궁에 궁 써야 돼. 음. 가버려? 오케이. 가버려. 좋습니다. <laughs> 뭐 대충 막 와다다다다 하는데 이기네? 어, 모르겠네. 일단. 일단은 참수자 이제 이천삼백 데미지, 이제 처형시간 이천, 이제 복원 이천사백까지. 음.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슛!
벽폭검 갑시다. 오케이, 벽폭검 가지고 원칙의 원형낫은 다음에 가죠. 다음 인생 갑시다. 여기다가 이제 치명타 파편 하나 더, 이거는 스킬 가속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스 노저라서 이거 한 대 맞으면 계속 쳐맞습니다. 조심해야 될 듯. 스킬을 막 무한으로 일단 써요. 네. 일단 무한으로 즐겨요. 오케이, 딱 가지마. 야, 아래쪽을 먹어. 친구야? 하나 내가 먹을게. 할 수 있어? 가버려! 오케이, 사천칠백 데미지. 싸우면 이기죠. 질 수 없지 않냐? 나이스, 좋습니다. 그냥 스컬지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치피 치피 차파 차파 치명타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까지. 그리고 이제 무작위 백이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마법장력, 마법장력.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물리 관통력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보건 데미지 백오십오 퍼센트, 근데 사십 퍼센트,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참수자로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추가도 되고, 이제 치명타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까지 가봅시다. 정도는 꽤 아플 듯 상대도. 어우 쉣, 어 실수. 아, 아파 아파 아파. 다이저부터 됐을 것 같다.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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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데미지 미쳤고 일단. 상대에 티피 탈 수도 있어가지고. 무려? Oh my god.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힘 빼봐. 예? 님들 진짜 사기치는 거 아닙니다. 깔끔하게 취약까지. 여기다 이제 그냥 마저 가지겠습니다. 예. <laughs> 참수자의 취약은 모르겠네요. 예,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이시죠? 죽었지? <laughs> 네? 네? 타임 타임 타임. 빼 빼 빼 빼. 여기 딱 써주고 가버려! 육천구백 데미지까지. <laughs> 뭐 그렇게 됐네요. 예, 뭐 이만 오천. 예, 참수자 데미지 이만 오천. <laughs> 슛! 일단 무력 파편 가겠습니다. 이거는 상대 방어력 좀 세니까 방어력 가겠습니다. 예? <laughs> 이거 무작위 두 개. 마법저항력 치명타 하나 더. 예? 이거 물리관통력 이십까지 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골드 징, 뭐, 예, 뭐 잘 떴네요. 예, 좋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취약 육천삼백 데미지, 보건 이제 사만 데미지, 뭐 처형시간 이천이백 데미지까지. 아니 근데 이거 좀 쌓고 가고 싶은데? 예, 좀 쌓자 쌓자. 알지? 아니, 막 들어올라나? 아니, 안 들어오지 않을까? 자, 이제 이제 기력 좀 모읍시다. 기력만 모으면 돼요 이제. 이 정도면 다 쌓고. 해줘 해줘. 슛! 일단 카트. 만 데미지요? <laughs> 예? 가버려! 오키도키. 깔끔하게 승리까지. 칠천사백. 예, 뭐, 예, 뭐, 천 몇, 어쩌고 저쩌고. 네, 좋습니다.